제가 오늘의 현장을 추천드린 이유는요, 이제 자녀 세대가 됐기 때문에 이 현장의 분양 금액도 저렴하게 2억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무입주도 가능한 호실도 있다 보니까 이렇게 빠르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살고 싶은 집, 마음에 드는 집 꼭 찾아드리는 굿빌라TV 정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현장은요, 이렇게 넓은 주차장을 보유하고 있는 6개 동 42세대의 단지형 신축 빌라입니다. 이 현장은요, 실평수 42평의 널찍한 사이즈로 3룸 타입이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이고요. 안정적인 내부 구조를 가진 넓은 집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거실과 주방의 넓은 실내 공간과 바람이 앞뒤로 잘 부는 넓은 집을 원하신다면 오늘의 집 추천을 드리고요. 바로 오늘의 집 만나보러 가시죠. 자, 오늘의 우리 집 전실 공간부터 안내 도와드릴게요. 오늘의 우리 집은 대형 평수답게 전실 공간도 널찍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바닥 공간은 무광 포세린 타일로 널찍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공간은 고급스럽게 앞쪽에 흑경 처리가 되어 있는 키 큰 장 색감 처리가 되어 있고요. 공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가족분들 신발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닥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데일리로 신는 신발들도 넉넉하게 정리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전실에 수납 공간을 찾으신데요. 오늘의 우리 집은 전실에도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신발장 수납 공간이 부족하시다면 이쪽 공간에 신발장 수납하셔도 되고요. 앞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낚시용품, 캠핑용품, 집에 있는 잔짐들 넉넉하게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우리 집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삼연동 중문은 블랙 컬러로 넓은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바로 오늘의 집 들어가서 만나보실게요. 우리 집 바닥, 거실, 주방 공간은 이렇게 널찍한 광폭 포세린 타일로 안정적으로 시공이 다 되어 있고요. 들어가자마자 1번 방, 메인 욕실 공간, 반대쪽에 2번 방, 더 들어가면 넓은 거실과 주방 공간이 입지해 있고요. 더 안쪽으로는 우리 집 3번 방인 넓은 안방 공간이 위치해 있습니다. 자, 오늘의 우리 집 1번 방, 제일 작은 방인데요. 빠르게 만나보실게요. 우리 집 1번 방은 제일 작은 방 사이즈인데요. 이렇게 바닥은 따뜻한 느낌의 강마로 시공되어 있고요. 제일 작은 방임에도 불구하고 사이즈가 정말 크게 나왔어요. 그리고 오늘의 우리 집은요, 창틀이든 문이든 이렇게 시원한 블루 컬러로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넓은 환기창 자리는 2770, 넓은 벽체 공간은 2940. 우리 집은요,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 우리 집 1번 방은 가구 배치도 넉넉하게 할 수 있지만 넉넉한 매립장 공간도 있기 때문에 따로 붙박이장 하실 필요 없어요. 시스템 행어 넉넉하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 옷 수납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빠르게 1번 방 보셨고요. 그 다음 우리 집 2번 방이에요. 와, 2번 방 정말 서울 시내 웬만한 안방 사이즈예요. 환기창 자리는 3740, 넉넉한 벽체 공간은 3350. 이 방도 시스템 에어컨 천장에 잘 들어가 있고요. 각 방 온도 조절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가 넉넉한 벽체 공간은 11자 붙박이장도 들어가니까 아이방으로도 널찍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햇살이 잘 들어온 이쪽 자리에는 넓은 침대 놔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쪽 공간도 사이즈가 넓기 때문에 책상, 화장대 넉넉하게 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우리 집 2번 방 보셨고요. 다음 공간은 우리 집 메인 욕실이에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좋은 집에는 욕조가 다 있어요. 골드 컬러로 해바라기 수전과 일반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목욕용품 놓을 수 있는 코너 선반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앞쪽에는 대형 유리 글라스 수납장, 일자 선반도 길쭉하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무엇보다도 우리 집 메인 욕실은 공간 널찍하기 때문에 가족분들 이용하시기에 넉넉한 공간이고요. 비대형 양변기 설치되어 있고요. 세면대, 어머님들 바닥 청소 편하게 하시라고 스프레이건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자, 빠르게 1, 2번 방 보셨고요. 다음은 우리 집 넓은 거실 공간이에요. 와, 우리 집 거실 공간 정말 넉넉한 사이즈로 안정감 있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거실 폭은 4800, 깔끔한 포세린 타일로 설치가 되어 있는 아트 월 공간은 3800, 대형 TV도 넉넉하게 들어가요. 대형 소파, 5인용 소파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소파 공간은 보드로 깔끔하게 벽지 마감되어 있고요. 우리 집 천정은요, 거실, 주방, 복도 할 거 없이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채광 환기 잡으려고 많이 노력을 했어요. 거실에도 역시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공기 순환기인 전열교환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트 월 벽지에는 월 패드와 보일러 컨트롤러도 매립 시공되어 있고요. 거실 공간 정말 넉넉해서 가족분들, 친지분들 오셔도 넉넉하게 식사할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넉넉한 거실 공간 보셨고요. 이번에는 더 넉넉한 주방 공간 보실게요. 오늘의 우리 집은 드라마 속에서도 나왔던 현장인데요. 주방 공간 정말 널찍하게 시공되어 있죠. 저는 무엇보다도 주방에 이렇게 넉넉한 수납장 공간이 정말 마음에 드는데요. 수납장 공간 많이 만들어 드리는데 부족하실까봐 주방 팬트리도 넣어드렸어요. 주방용품, 식재료, 청소용품들 놓으실 수 있는 넉넉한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집은 주방에 주방창이 정말 큰 사이즈로 와이드하게 설치가 되기 때문에 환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주방 조리대와 아일랜드 식탁 간의 사이 폭은 어머님들이 이동하시기에 정말 널찍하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하부장에도 수납 공간 만들어 드리니까 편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일랜드 식탁 앞쪽으로는 6인용 식탁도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는 식탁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물론 아일랜드 식탁 위에도 조리해서 드실 수 있는 하이라이트 일구 넣어드렸고요. 충전 키셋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수납 공간이 부족하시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쪽 공간에도 수납 공간이 있어요. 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넣어드렸고요. 우리 집은 양문형 냉장고로 두 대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주방 상판에는 대형 사각 싱크볼과 오픈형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하부장 쪽에는 빌트인 광파 오븐도 넣어드렸어요. 상부 쿡탑은 인덕션으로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블랙 컬러의 파스코사 후드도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집이 좋아요, 좋아요. 다음은 다용도실이에요.
우리 집 다용도실 공간에도 보조 주방을 널찍하게 설치를 해드렸고요. 2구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공간도 편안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일러는 1등급 나비엔 보일러 기본 설치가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 공간 환기창도 널찍하게 이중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와, 우리 집은요 수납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다용도실 공간에도 시스템 수납 선반 넣어드렸어요. 대형 월세타워 들어갈 수 있는 세탁실 공간도 넉넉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집 웬만한 공간 다 보셨고요. 남아있는 공간은 우리 집 안방 공간이에요. 우리 집 3번 방은 안방 공간인데요. 이 공간도 역시 제 믿음을 저버리지 않네요. 환기 걱정하지 마시라고 양쪽으로 환기창도 널찍하게 들어가 있고요. 사이즈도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창가 자리는 3180, 방에 있는 널찍한 벽체 자리는 4280, 공간 정말 넓죠? 안방 공간에도 역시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공기 순환기도 설치되어 있어요. 대형 침대 이쪽에 길쭉하게 놓으셔도 공간 넉넉하고요. 앞쪽 벽체에는 TV 벽걸이 놓고 시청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붙박이장으로 옷장이 다 끝난 게 아닙니다. 이 안에도 드레스룸 공간이 더 있어요. 넉넉한 공간에 파우더장까지 옵션으로 드리는 공간이고요. 옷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부족할까봐 안쪽으로는 시스템형으로 널찍하게, 그것도 기역자 동선에 넉넉한 수납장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바닥 공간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이 공간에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집 서브욕실 공간도 공간 정말 넉넉하죠? 미끄럼 방지 타일도 널찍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유리거울과 벽걸이 수납장, 일자 선반도 길쭉하게 시공되어 있어요. 서브욕실 공간에도 비대형 양변기와 세면대 준비되어 있고요. 샤워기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 앞쪽 공간에서 넉넉하게 샤워할 수 있어요. 코너 선반도 마련을 해드렸고요. 구독자 여러분, 어떻게 오늘의 집 잘 보셨나요? 오늘의 현장은요, 양주 백석에서는 가장 메인인 신축빌라 단지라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제 이 현장도 잔여 세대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특가 세대로 2억대 후반 무입주로도 가능한 오늘의 집이니까 영상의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을 주셔서 오늘의 집 보셨으면 합니다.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현장도 조목조목 다 안내를 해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